네, 오늘은 겨울맞이 소도구 운동 이를 준비해 봤는데요. 제가 오늘 준비한 도구는 짐 볼입니다. 네, 짐 볼은 흔히 구할 수 있는 도구 중에서 통통 튀는 매력이 있죠. 그래서 이 위에서 운동을 할 때는 우리가 코어를 잡아야 된다는 강점이 있어요. 제가 오늘 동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 동작은 롤 백 동작입니다. 롤 백은 어, 몸통을 뒤로 보낸다라는 뜻인데요. 어, 짐 볼 위에서 우리가 몸을 움직일 거기 때문에 복근 운동에 아주 유용한 동작입니다. 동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 네, 짐 볼을 의자처럼 앉아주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양발은 골반 넓이로 중심을 잡아주시는 것부터 준비해 주실 거예요. 내 몸통을 일직선으로 의자에 앉아 있는 것처럼 중심을 먼저 충분히 잡아주신 상태에서 앞쪽에 손을 쭉 뻗어냅니다. 자, 먼저 호흡을 하시면서 코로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꼬리뼈부터 말아서 롤처럼 말아줄 거예요. 후, 쭉 뒤로 보내서. 자, 이때 턱이 앞으로 나가거나 너무 당기지 않도록 시선은 사선 사십오 도 각도. 자, 이때 어깨가 거상되지 않도록 쭉 끌어내려 주시고요. 자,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살짝 더 내려가 볼게요. 후. 자, 이때 다리 쭉 뻗어내면서 중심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. 제자리 돌아옵니다. 자, 이 동작을 다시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자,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, 자, 이때 골반부터 일직선에서 시작해서 골반뼈를 척추를 하나하나 하나 말아서 롤 백입니다. 자, 이때 어깨 거상되지 않게 끌어내려 주시고요. 자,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, 갈 수 있는 만큼 가서 복근의 힘으로 버텨주세요. 자, 이때 괜찮다 하시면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후 돌아오실 거예요. 자, 이때 골반이 틀어져 있으신 분들은 짐 볼 위에서 중심을 잡는 거기 때문에 골반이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. 자, 이때 무릎을 내가 시선으로 쳐다보면서 흔들리지 않게끔 중심 잡는 것부터 계속 연습을 해주시고, 자, 여기에서 까딱까딱 움직이는 게 어느 정도 괜찮다 하시면 그때 롤 백으로 이어가시면 훨씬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.
자, 다시 코로 마시고요. 복근의 힘으로 후 올라오셔서 말려 있는 게 아니라 허리 꼿꼿하게 세워서 동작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때 우리가 내려갔을 때 유지하는 거는 코어의 힘이고요. 복횡근까지 쓰기 때문에 옆구리까지 계속 써주시는 거예요. 자, 천천히 돌아오셔서 마무리하실 때도 중심을 잡는 것 또한 코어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.